그러니까 우리가 힘든 사람이 있을 때 어떤 분 진짜 뭐 심장병 걸리기도 하고 또 눕기도 하죠. 근데 이런 것을 지혜롭게 잘 이겨내려면 첫 번째, 그 사람이 왜 내 옆에 있는가 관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바로 다 똑같은 얘기 하셨지만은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라는 얘기죠. 브닌나가 한나 옆에 있는 것은 브닌나 문제가 아니라 한나를 더 성숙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, 그거를 먼저 깨달아야 되겠죠. 그 두 번째는 그 사람에 대한 관점이죠. 그 사람도 큰 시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려고, 나를 더 크게 만드시려고 지금 사용하는 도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렇게 얘기해요. 지금 말 안 듣는 자녀 두신 분들 절대로 그 자녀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왜? 그 자녀들, 말 안 듣는 자녀들은 지금 여러분들을 변화시키려고, 깨트리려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쓰시는 종들입니다. <laughs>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. 어떻게 해요, 그러면? 바깥에서 사다 주면서, 아유, 너 사역 중이구나. 응? 나를 변화시키는 귀한 사역이구나. 그게 좀 관점을 바뀔 필요가 있고요. 세 번째는 힘든 사람이랑 살려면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한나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기 때문에 자기 사명 발견하고 커졌잖아요. 제가 볼 때 브닌나를 그 이후로 굉장히 여유 있게 봤을 것 같고, 브닌나가 더 이상 괴롭혀도 씩 웃어버렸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뭐 다니엘 같은 사람도 그 바벨론의 수많은 적들 맨날 <laughs> 참소하고 고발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냥 하나님께 세 번 감사하잖아요. 그럴 때 그것을 다 이겨내는 걸 보면서 힘든 사람이랑 살아가려면 하나님과 살아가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. 답이 됐나 모르겠습니다. 네.